두자매 발!
지랄 꽝! <coughs> 맨날 할 때마다 버릇인 것 같다.
아, 그래, 목, 목을 좀 풀어놔라 그래.
미리 목, 목을 튜닝을 해놔야 되겠네. 알겠네.
음, 그것도 습관이다.
음. 아,
아이고, 시간 잘 가. 오늘 목요일이네.
어, 오늘 새벗 도서관에서 강의 있습니다.
새벗도서관에서 강의 제목이 뭡니까?
오늘은 안지랑골입니다.
에이고, 참네. 앞산 안지랑골 이래줘야지.
아, 죄송합니다. 나 다 아는 줄 알았지.
그래.
모를 수도 있겠다.
음, 모르는데.
대구 앞산 안지랑골을 강의.
그래, 그래, 그래. 대구 앞산 안지랑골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지요?
어, 맞아. 아, 그냥 그래요. 그래. 그래, 오늘 어제 그, 그 구월 모의고사가 있었거든요.
음. 고등학생? 아, 재영이.
고등학생. 음, 뭐 보통 고삼들은 구평이 중요하고 뭐 극하잖아.
어, 그래가.
그 구평이 뭐 그 다음 아, 수능 점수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데 말짱 거짓말이거든요.
음, 음, 음. 왜?
그거는 안 그래 언니야. 그 구, 십, 십일, 십이 그 십 일 동안에 조종석 선생님도 하고 다 그렇게 삼 개월 동안에 공부를 충분히 하면 점수 충분히 올릴 수 있다 그러는데 그런 말을 하면 안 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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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자꾸 티비에나 이런데 애들 귀를 긋게 하는지 이런지 잘 모르겠는데 구평 모의고사가 자기 점수라 그러는데 저는 제 주변에 그 구평 못 쳤지만 구월 모의고사.
음, 음. 구평이 뭔데? 아, 그래. 나 구평가 모른다.
아, 요즘 애들은 아, 요즘 애들은 이게 다 말을 줄이잖아.
<laughs> 모의고사도 생경해 죽겠는데. <laughs> 어, 음. 그래, 말을 줄이는데 나는 그래, 못 알아먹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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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겠네.
구평 가길래 난 구, 구평동인가? 이래 생각했다. 그렇지.
구월 모의고사가 이제 수능, 아, 구평, 뭐, 삼월 달에 치면 삼 평, 어, 유월 달에 치면 육 평인데, 입학하자마자 치거든, 삼, 음.
음, 구평이라 그래. 음, 음, 음. 삼평. 아, 아. 그래. 조선시대 사람, 내가 조선시대 타임머신 타고 가면 무슨 대화가 되겠노?
그것도 있고, 마지쌤이 현진건 선생님 적도를 이렇게 한자, 번역을 안 해주면 못해.
음, 번역을. 그렇지.
뭐 말인지도 몰라.
음, 음,
그런 것처럼 언니야가 말한 것처럼 티비에서 뭐 타임머신을 타고 조선시대 가갖고 뭐, 뭐 그런 것들이 있으면 말 안 통한다고 생각한다, 나도.
음, 음, 음. 음, 그리고 또 요즘 그 뭐냐, 한번 어른들하고 대화할 때 지금 애들은 영어가 일상화가 돼가지고 그냥 일상 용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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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거 못 알아먹겠더라고.
응. 그렇지.
음,
그래, 뭐, 나는 당연히 에스콰이어가 변호사라는 걸 알잖아.
음, 음.
근데 모르는 사람도 많.
에스카이야 변호사인 거 모르고 다 신발 메이커인 줄 안다.
그러니까네. 그래, 나는, 아니, 나는 그때 이제 에스콰이어라는 신발이 나왔, 나왔을 때 오래전이었지만, 저기 중세 나이트 그, 그 기사들한테 있는 그게 하는데 서구에서는 에스콰이어를 변호사란다 한다 하는 걸 나는 알고 있었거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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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어떻게 생각했냐. 그 드라마를 보고 에스카이야.
어, 품격 있는 뭐 이런 거야?
아니, 품격 있는 이런 생각 아니고, 아, 에스카이어니까 상대 법무팀은 금강인가?
<laughs>
금강태화 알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게 금강 뭐, 뭐 이래 나오니까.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가 나 나오길래, 아, 에스카이아 상대 경쟁사가 그 옛날에 금강이었으니까 금강인가?
어, 지금은 뭐 상대가 뭐 다 안 되니까.
지금은 어떠냐면, 우리나라에 기본, 음, 기본 이게 다 몰락을 해가지고, 일본에 다, 그 중국에 다 오이엠을 주든지, 아니면 오이엠을 줘가지고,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와가 상자 까대기만 하는 거지.
인터넷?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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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래가지고, 솔직히 옷 같은 경우에도 우리 예전에 한 이십, 십오 년 전, 이십 년에 샀는, 우리 왜 처음에 직장 생활하면서 정장 입어야 되겠다 하면서 유행이 지났다가, 아우, 재활용하고 했는데 아까워 죽겠는 이유가 그 남겨놓은 옷이 아직도 있잖아.
음, 어, 응, 응, 응. 그렇지. 어,
이게 뭐라, 핏이 살아있고 괜찮아.
그렇지. 유행이 돌고 도니까.
근데 지금은 어떠냐면 너무나 저렴한 가격으로 들고 오니까 이 옷이 입체적인 게 아니고 평면적이야.
응, 응,
그래 한번 입고 나면 푹 싹 사그라져 옷이.
응, 응, 그렇구나.
그렇다는 거지.
맞지?
음, 그리고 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우리 섬유기술이 너무 좋잖아. 특히 대구 같은 경우에는 서문시장에 옛날에 막 천사로고 개난리가 났었대.
어, 아, 아, 그렇지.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 지금은 이 섬유사람이 남아있는 게 이태리 밀라노나 뭐 요런 데 남아있지.
응,
우리나라는 진짜 기, 이렇게 그리고 또 우리나라 특징이 시장이 좀 좁기 때문에 한번 그 유행을 휩쓸고 가면 그냥 그 나머지는 다 싸그라든다고 보면 되는 거지.
응. 그래 말이라. 근데 이제 옛날부터 장인의 한 땀 한 땀 한 땀인 사람들은 살아남겠지. 그 샤이니 머스키처럼 뭐 운이 좋아가지고 뭐 샤이니 머스키를 안 갈아타고 아니면 게을러서 샤이니 머스키를 안 갈아타고 그냥 그대로 있었던 사람 어, 뭐 그런 사람들은 지금 그게 더 돈이 되니까 다양하게 먹고 싶잖아.
음. 캠벨. 그건 포도 농사가 좋다 하더라고. 과수 농사처럼 높지 않고 또 이렇게 기본 다 하는 노, 바- 그 논농사는 기본 자기 먹을 건 다 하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소출이 나오는 게 있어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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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샤인이 괜찮지. 그래 요번에도 솔직히 뭐 우리가 뭘 먹을 때 이제는 그
음. 아는 사람?
어 그니까 검증된 사람, 직접 농부를 내 농부를 그 얼굴을 아는 사람 아는 사람 거를 먹으면 안심이 되는 거지.
음, 음, 음,
그래 뭐 기보시 같은 경우에도 내가 자기가 이제 때 돼가지고 약을 못 치고 이래가 그래 내가 시가 왜 바뀌니까 약을 안 쳐서 그렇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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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자기는 막 샤인이 자기가 그렇게 해가 막 굵고 막 좋아가 이래 먹으면 좋으니까 그걸 또 생각을 하는데 근데 먹어보니까 알이 작든 크든 너무 달고 맛있는 거야.
음. 그렇지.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자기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먹으면 된다. 그러니까 채상품이 어떤 건지 아니까 자꾸 고민하는 거야. 그래 내가 이런 것도 필요하다.
음.
작아서 작아서 먹지만 샤인이 입에 톡톡 터지잖아. 내가 이래 또 얘기를 했거든.
근데 그거를 또 이렇게 해보면 될 텐데.
음.
모험 정신이 없어.
모험 정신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소비자한테 다가갈 때 누구나 두려운 거지. 네가 오늘 그 큰 거를 하기 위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또 연습을 하고 또 새로운 걸 알고, 사실 그 피피티 화면에 들어가 있는 큰 골은 이 퍼센트도 안 되잖아. 그냥 계략적인 내용, 네가 알고 있는 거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진짜 이 퍼센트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
음, 음,
근데 그것처럼 농부의 마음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
음, 음. 그래. 인문학을 하니까 그 각각의 마음을 얘기를 하거든.
음,
오늘도 나오지만 인문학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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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뭐고 그러니까 사람의 그치 이제 그 사람이 각자 다 각자라는 거.
사람을 아는 거, 내 마음을 아는 거. 음, 음, 음.
각자 마음이 우주고 이러니까 아, 내 마음이 이렇다고 해서 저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걸 알고 있지만 다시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그게 더더욱 느끼는 거야.
음. 아까 그거 그 말하고 같네.
아, 아,
에스카이아하고 또 뭐 뭐 십봉? 열봉?
아, 아, 구평.
구평.
십봉 하나도 안 맞아.
어, 어, 구평.
구평이라 해도 내가.
어, 어, 구평? 아, 십평 뭐 이런 거 하고 똑같은 거 알겠네.
아, 아, 시월 달에는 모의고사 없어.
그래, 구평 뭐이든 십평이든 그거하고 비슷한 용어네.
어, 아.
나는 그거 들어보지도 못했다.
아, 구평시, 아, 나는 계속 그래도 애들을 공부를 가르쳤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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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지. 음. 나 들어보지도 못했다.
진짜 나는 그때 되면은 구평 모의고사를 치거나 육평을 치거나 삼평을 치면 삼평을 잘 안 가거든.
어,
그냥 애들이 모의고사를 가는데 선생님들은 가지만 그래도 구평, 육평을 제일 많이 치고 그래가 하면은 애들 이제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줘야 되니까.
음, 음. 왜냐면은 요즘에 한 집안에 초등생 한 명 있든지 초, 중, 고에 다니는 애들이 한 명이 있으면 되는데 예전에는 한 집안에 아이들이 반 이상을 차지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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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른은 한 이십 퍼센트, 어, 어른은 두 명이고 나머지는 다 그거기 때문에 학교 용어에 대해서 진짜 해.
두 명이고, 그자?
어제도 얼핏 지나가면서 보니까 그 교육부 장관 후보가 어, 뭐, 교사 때 애가 성적이 전교 삼 등 하는 안지 뭐 이래가 십삼 등 해가 뭐 때렸대.
어, 어, 응, 어머, 어,
그래 그거 가지고 난리가 났더라고. 그래 내가 이야 이제 틀다가 재산이 안 나오니까 그런 거, 어, 애 때린 것까지 나오는구나.
어, 애 때렸는 거.
대단하다.
저것들은 뭐 손으로도 펴고 뭐 오만 짓거리를 다 하면서 내 말이 <laughs> 아유 그래.
성추행 안 하면 다행이다. <laughs> 그래 별별 게 다 뜨는구나.
음, 음.
그래 아 이 인사제 어, 인사 검증하는 제도가 조금 바뀌긴 바뀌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
뭐 그 해보도 다 임명이 되는데 뭐.
어, 맞아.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민주당에서는 임명 안 돼도 국힘당에 그냥 쑥 올려주잖아. 어, 오, 오죽하면 빵진숙이 다 됐겠노.
어, 내 말이.
장관급인데.
아유 그때는 아유 그때는 암흑기야.
<laughs>
우리나라 자체의 암흑기야.
르네, 음.
그래도 이명박이나 박근혜보다 더 암흑기야.
르네상스 아니 그때는 그냥 눈치라도 좀 봤지.
그래. 어, 이것들은 뭐 눈치도 안 보고.
아유 진짜 눈치 보는 건 그거지. 그 잡신들한테 눈치를 <laughs> 봤겠지.
아니 근데 진짜 빵징숙 걔는 아니 나는 너무 자존심 상하거든.
음, 음.
전한길이 빵징숙 보고 대구 그거 국- 시장 나가라 하고 지는 좀 얼굴이 폈대.
아 폈지. 어.
어 그래 미친 거 아이가 하면서.
근데 전환기는 인생 반전 확실히 시켰지 뭐.
근데 근데 뭐 그거가 국힘 그 신동욱이지 가가 나가야 되든지 그 뭐고 국힘가 전한길이 나가라 되든지 둘 중에 하나라고 끄라고.
음, 음, 음. 어, 어.
그 둘 중에 하나라는 나가야 된다 하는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런가?
가들은 정말 이상해. 전한길 걔도 머리가 나쁜 게 그 자기한테 지금 전화 많이 와가 줄을 댄다 이카는데 내 말이 그건 공천위원회에서 하는 거잖아.
어, 어, 어. 그런 얘기를 왜 하냐고. 그러니까
아니 선영 지가 한다 하더라도 그자.
그거밖에 내세울 거 없어 그런 그거겠지.
아유 그래가 그러면은 그 공천위원회가는 그런 허상이가 뭐라 이거.
음. 그래 지가 그 뭐라노 윤방구하고 어 그 성형 성계에 있을 때 그 아니 그 있을 때 걔들이 그 뭐 뭐 건진이든 뭐든 그런 아들한테 물어본 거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노?
그래 공천에 개입했다는 내 말이 그래가 야들은 누워서 있잖아. 막 자기 그거를 가시하기 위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거 하는 거는 하면 안 되지 않나?
음.
아유 모르겠다 나도. 아유 그래 뭐
아니지 않나 하는 게 얼마나 많노?
그러니까네 말하기도 귀찮다. 그래 어제 이제 질문들에 문형배 재판관님이 나온 그걸 봤는데 그분이 딱 하는 말이 그, 그건 거야.
아 나도. 음, 음,
지금은 일상이 회복이 됐는데 일상보다는 다른 거를 회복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계신데 자기는 너무 좋대.
음, 음, 음.
이 공기가 어, 다르고 이게 그 이래 마음껏 갈 수 있고 막 그런 것들이 만약에 군인이 그래 됐다 그러면 그자 우리가 다 이거를 주고 가야 되고 마음대로 가지도 못하고.
어 다르대. <laughs> 어, 어. 음, 음, 음. 일단은 실내로 혜경아.
어, 어,
내가 장기 운전을 하잖아. 장거리 운전. 딱지가 딱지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내가 진짜 그 누구고 윤석열 있을 때 와 딱지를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어, 그래. 내가 했잖아.
그래 내 음.
일 년 동안 이백만 원 냈다고.
그래 내 나도 내 혼자 생각에 그거 있었으면 적금 하나 들었지 싶거든.
내 말이, 내 말이.
그래 육십 킬로그램인데 육십일 킬로그램라도 딱지 끄이고 그리고 또 너무 막 너무 많이 카메라가 <laughs> 설치가 있고 막 근데 지금은 어 걱정이다 그때 생각에 이렇게 했는데 딱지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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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저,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보면 나도 어, 솔직히 우리가 삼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는 무조건 조심하잖아.
어,
그렇지만 제일 경계선에 있을 때가 칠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거기에 진짜 경계선에 있는 거거든.
그렇지. 알게 모르겠죠. 쭉 가고 뭐.
응. 어, 그래갖고 또 앞차가 쭉 가게 되면 나도 따라가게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지금은 일단 딱지 끄인 게 없다.
어, 따라가게 돼. 어, 그렇지.
날라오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나는 하나 있다.
하나 있나?
수성구청 거기 노란선에 됐는데 거기에는 아줌마가 다니면서 사진을 찍어.
<laughs> 에헤. 음. 아, 파파라치?
그 몰랐어. 아니 아니 수성구청 소속인 것 같아. 옷 입고 이렇게 노란선 진한 노란선 두 줄에는 되면 안 된다 하거든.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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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처음에는 모르고 됐는데 그게 처음에 된 게 됐거든.
그래, 옛날에 그 중학교 때인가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익하는 거야. 미국이나 유럽에서 법규를 잘 지킨대.
응.
이유는 단 하나, 벌금이 너무 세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래, 예를 들어 세금 포탈을 한번 했다고 걸리면 탈탈 털려가 그냥 다시는 그 뭐지 창업이라는 걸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돼 있고.
응. 음, 그거는 좋은 건 것 같아.
그, 어, 그리고 교통법규 하나 어겼다 하면 기본적으로 무조건 그거 된다 하더라고.
응. 그래도 유튜브에 보니까 그 당시에는 맞았지만 지금은 틀릴 수도 있어.
아주 많은, 음, 음, 음.
걔들이 우리보다 수준 더 낮아.
그러니까 그랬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나라도 올려야 돼. 그, 하고 있네.
음, 다시 눌러야 안 되나? 아,
그 마음을 진짜 지난 그 뭐지 윤방부 때 뼈저리 느꼈다.
음,
그래 내가 진짜 열심히 보고 열심히 하고 이랬거든.
음,
그래 그것만 하나만 봐도 그지 대단한 거지.
그래. 그러니까네. 그, 뭐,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릴지언정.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그거 하나만 봐도 이렇게 다 검증이 되는데 와 그러면은 진짜 우리가 너무 규제가 심한 곳에서 살아가 숨을 쉴 수가 없고 우리는 세금을 내는 진짜 착취당하는 국민이었을 거다.
음, 기계. 음, 음,
물론 그 당시도 삥 많이 뜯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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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게 모르게 간접 세금으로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서 진짜 이 시기를 지금 이제 하신 지 뭐 삼 개월?
어. 이제 삼 개월 구십 주, 백 주년 지났다.
어,
아, 너무 아쉽다. 왜 그래, 세월이 잘 가노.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아 그래 막 지금이 지금 시작한 일 년이 너무 중요하잖아.
음.
그런데도 보니까 내가 보니까 어, 대통령이 극한 직업이고 그리고 나서 막 내부에서도 막 흔들고 막 그런 게 많구나 이래 싶더라고.
근데도 뭐 전혀 흔들림이 없다.
연하게.
그게 난 마음에 들어. 좋아. 그 옛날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밑에 있는 관료들 눈치를 봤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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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이렇게 하면은 뭐 팽시켜버리고 막 그런 게 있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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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난 좋아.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도 여전히 좋아. 그런 선배 같은 그런 게 있고 코로나 때 너무 따뜻하고 좋았기 때문에 지금도 좋아하고 사랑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그래도 지금 좋아.
응, 응,
왜냐하면 안정감이 있어.
응.
뭐 검찰개혁 뭐라 해도 검찰개혁은 검찰개혁대로 하는 것 같고.
어, 요번 주말에 이제 결정된다 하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근데 내가 생각하면 말도 많고 탈도 많아야지.
그래.
그렇게 기득권을 행사하고 왔었는데.
어, 어, 어. 그래서 좋고. 그리고 또 가장 이제 국힘이 국힘의 민낯을 보게 된 게 물론 전한길이 그 대구시장을 갖다가 빵진숙을 내정했다 그 말도 너무 웃겼고 지가 양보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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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가는 권리당원도 아니라며 아직.
나 잘 모른다.
어, 국화대 그래.
관심 일도 없다.
어, 그래가 했는데 그리고 또 이제 그 법사위원회 나경원이 와서 그 일, 그 초선은 모르면 가만히 있어 이렇게 했을 때 나는 그게 국민들을 대하는 그것도 맞지만 걔가 국, 그 국힘 내에 당 내에서 있잖아.
음, 음, 음.
초선들을 대하는 그 태도를 알, 알겠는 거야.
지는 조선 때 없었나이?
어, 그래. 그리고 그래가지고 와 너무 저런 거를 저런 민낯을 막 드러내나 하면서 뭐 그래가 좀 한심하다 한심한 정도가 아니고 좀 이상하더라.
음. 나는 그래가지고 가장 정의로워야 되고 그래야 민주적이어야 되는 어, 국회의원들도 굉장히 많이 권위적이고 그렇구나.
응, 응. 아이 권위적이 백 퍼센트지 오기만 하면은 의전을 받는데 그래 요즘 그 그때 팔일오 광복절 행사 때 저거 이재명 대통령이 그거 방송에 출연했을 때 보통은 그거 패널들 다 앉아 있고 마지막에 이재 대통령이 참석하십니다 하면서 빠바박 하면서 음악이 쫙 깔리고 그래 해가 오잖아 그자.
음, 음. 그래서 의전을 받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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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선생 그때 이재명 대통령이 그냥 패널로 중간에 앉았을 뿐이야.
음, 음, 음,
앉고 그리고 난 다음에 순서도 순서대로 오는 거야.
음, 음,
그리고 또 또 순서를 또 중간에 있으니까 가는 걸 봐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권위적이지 않고 그자 우리 가까이 있는지를 느끼겠고 또 그 김혜경 여사도 어디에 가가 축사를 하는데 순서대로 이래 딱 나가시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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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는 너무 그때 너무 어수선해가 보다 말았거든.
난 괜찮았어.
아, 나는 좀 어수선하더라고.
언니는 나름 있잖아.
음, 음.
니는 권위주의인가 봐.
아, 그렇지. 내 많이 권위적이지.
어, 어, 라떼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지.
응, 응, 응.
그런, 아니라도
아니, 나는 대통령을 빛내주고 뭐 이런 거보다도, 아, 그러면서 이런 생각했지. 바뀌는 거에 대해서 좀 익숙해져야 되겠다.
그게 당연한 건데.
바뀌는, 어, 당연한 건데 우리는, 어, 우리 스스로가 독재적이 아니면 좀 불편해하는 게 있어.
응.
가자! 이렇게 했으면 다 갚아야 되고, 그만 이렇게 하면, 어, 큰일 났지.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니, 내 속에, 그러니 뭐냐면 사람이 그 경험이나 이런 그 역사가 뭐 내 몸에 채이면 이게 맞아.
응. 어,
근데 이게 맞다고 생각 안 하고 이래 안 하는데 이게 맞지 않다고 이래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고.
아, 그, 큰일 났네.
큰일 났다니까.
어, 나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번에 앞산에 그러니까 앞산에 자연
그러니까 엄마들 세대는 더 심하겠네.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여기지도 않겠네.
앞산의 자연, 문화, 역사를 공부하면서 아, 하면서 내가 했잖아.
음,
어른들을 이해하게 됐고 대구 사람들을 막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폭이 있고 아, 그럼 내 속에 그런 부분이 많은 많아서 내가 내하고 다르면은 용서가 안 되는 그런 게 내가 발견을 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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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발견을 해서 이제는 내하고 다르더라도 대화를 할 수 있겠구나. 그러고 어, 뭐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들어줄 여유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렇지. 근데 이제 대구가 마지막 남은 대통, 아, 대한민국의 마지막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걸 수도 있거든.
응, 응. 그렇지.
근데 그 정말 빨리 깨뜨려야 돼. 왜냐하면 지금은 그 너무너무 많이 변하는 시대고 뭐 청년들을 이해, 그거 이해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정작 우리가 안 변하면 이해를 못 하거든.
너무너무너무 많이 변하고 있는 곳에 변하지 않으려고 갑옷을 두르고 있는 게 대구 경북이잖아.
그
그런데 그게 최첨단 에이아이 산업이 들어온다잖아. <laughs>
할 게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할게 구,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기존에 있는 어 그렇지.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것들을 발전시켜야 되는데.
대구는 모든 산업의 하청이거든.
그렇지.
어, 그 뭐지, 섬유 산업도 하청화가 된 지 오랜지고, 그리고 또 뭐 자동차 산업에 이것도 그 본청에서 하청, 하청, 하청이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제일 냄새나고 찌끄러기 많고 이런 걸 하니까 어떠냐면 알게 모르게 진짜 우리 여기 우리 동네는 그래도 그나마 뭐 괜찮은데 이래 성서공단 안에 들어가면 우리나라 사람들 구경하기가 어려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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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장님들 빼고는.
할 수 없지 뭐. 그거는 이제 자꾸 그걸 나쁜 쪽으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어쨌든 인구 유입이 돼가 그 사람들한테 뭐를 주라는 게 아니고 잘 해야지.
그러니까 뭐 성남이나 이런 데가 그런 분들이 많다 하더라고. 음, 어, 뭐 그런 거의 그 나라화가 됐다 하는데 대구도 딱 그 현미경을 들어가 보잖아.
안산 특히. 음.
그러면 구미보다 더 심하다 생각한다 나는.
근데 이게 아 그러냐 나 영, 영대 가서도 너무 무서웠다.
그래 그걸 못 볼 뻔해. 니 영대 가가 우리 상점 떠 갈라카이 다 태국말하고 베트남어가 다 돼 있더라 아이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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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애들이 학생들이 거기에 와가 있겠지만, 어,
음, 영어는 보기가 어렵고 베트남어, 태국어 다 돼 있더라고. 우리가 또 모르는 언어일 수도 있고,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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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
그래가 또 보면은 어, 식당이 좀 부두대가 갈라 하면 베트남어고 이렇게 돼 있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만, 그 우리는 그래도 이렇게 배- 그, 그들이랑 사는 곳에 있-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완전 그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이거를 다시 이래서 하면 우리 그 엘에이나 이렇게 한인촌이 있다 하는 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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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러니까 한인촌에 들어가면 대한민국에 있는 것처럼 모든 게 해결이 된다 하는 게 팍 이해가 돼.
음, 음. 음. 근데 또 그게 또 이해가 되는 게 그들끼리 모여야지만 대화도 되고 자기 먹을 거리 같은 거를 갖다 그자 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그럴 수가 없고 그러니까 더더욱 안 그렇겠나 하는 마음이 있네.
음, 음. 그렇지.
아이고,
자, 할 말은 많지만 오늘 강의 잘 하시고요. 오늘 큰 골 기대된다.
네네.
큰 건 아닙니다.
아, 참, 안지랭이 꼴 기대됩니다.
안지랭입니다. 하기야 자기 거는 자기가 알지.
어, 아니다, 아니다. 내가 그걸 외울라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 자꾸.
어,
왜냐면 니는 강의를 했기 때문에 완벽하게 숙지가 되는데 나는 이걸 그냥 이름 불러주듯이, 혜경아, 성순아 이래 불러주듯이 용두골, 고산골, 큰골, 안지랭이골 내가 말하고 있는데 또 왜 말을 하노?
어, 음, 음. 그래 내가 이제 사, 사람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는 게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몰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몰라.
우리는 가봐서 아니까 언니야도 다른 사람보다는 아는 게 니 답사를 했잖아.
답사를 해도 그렇다고. 그래, 네가 백 퍼센트 숙지하는 거하고 다르다고. 그러고 우리 대화할 때 내가 했습니다 할 때까지 좀 기다려주자.
그치 열심.
아무리 답답하더라도 잊어버려라도 잊어버려 그러면.
아니야 잊어버리다.
자, 오늘 강의 잘하시고 오늘 안지랑이 꼴 안, 안일사 기억합니다.
안일사 안심하다고 해서 안일사입니다.
자, 음, 그 골이 있다 이 말이지.
그렇지. 그, 그 안지랑이 꼴 속에 안일사가 있다는 거지.
음, 음, 근데 그 물 흐르는 골이 있단 말이가.
골이지. 골 자체가 물이니까.
아, 아, 우리 그 옆에 있던 그 커피숍 옆에 그게 고, 그 계곡이 다리가 있으니까 계곡이 있는 것 같네.
달빛 그치 그치. 그 달빛꽃도 거기가 원래 고, 계곡이 있었는데 그, 그 고속도로라 그래야 되나?
음, 음, 음,
앞, 앞산 가, 가 때문에 난 너무 실망했다 그래가.
음. 앞산 터널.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안녕.